자, 오늘도 어, 주님께서 우리를 어, 또 아침부터 깨워주시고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삼백육십육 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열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깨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여 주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눈을 뜨게 하소서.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내 귀를 열어주소서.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이백구 면에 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생기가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방송실 지금 여기 모니터 수치가 어느 정도 되죠? 오 점 오? 네? 사 점 오? 네? 조금만 더 올려줘요. 한 영 점 이 정도만.
네, 어, 오늘 에스겔서 삼십칠 장 어, 우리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봤는데요. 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그 골짜기에 수많은 그 마른 뼈들이 하나님께서 그 권능으로 어, 이렇게 일으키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골짜기로 데려가셨는데 마른 뼈들이 가득했다 그랬습니다. 아주 그 마른 뼈들이 골짜기에 그냥 언제 죽었는지 모를 뼈들이 가득했다. 그런데 그 뼈들을 보니까 아주 바싹바싹 말랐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살기는 다 없어졌고 다 백골 상태의 뼈, 아주 허연 뼈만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을 그곳으로 데리고 가셔가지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예, 에스겔이 들었을 때는 아유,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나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뭐 죽은 시체면은 또 모를까, 지금 완전히 뭐 뼈밖에 없는, 백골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에스겔은 속으로 아이고 하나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는 거 보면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내가 대답하되 여호와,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안 됩니다 라는 그 말이 입 밖에 그냥 거의 나왔을 상황이지만 에스겔은 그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지금 가능성을 하나님께 두고 이렇게 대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유, 하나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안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 말을 뱉지 않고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보면 아무리 우리 눈에 보고 보기에 절망적이고 모든 것이 다 끝났다 이런 상황이 돼도 함부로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의 가능성까지 제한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보기에는 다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 상황이라도 보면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우리가 대답할 수 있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가능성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뜻하시면 누가 아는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 상황이 백팔십 도 바뀔 줄 누가 아는가? 이런 태도가 우리의 기본 태도가 돼야 되는 거죠. 내 가정이 능히 살겠느냐? 내 자녀가 능히 살겠느냐? 내 삶이 능히 살겠느냐? 내 교회가 능히 살겠느냐? 너희가 사는 이 나라가 능히 살겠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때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아이고, 하나님 어림없습니다. 이런 마음이 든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대답해 가면서 하나님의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죠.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님께서 움직이시면, 그렇죠, 얼마든지 상황과 여건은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일의 흐름이 다르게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에스겔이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명령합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사 절에 보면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라고 하셨다. 그렇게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마른 뼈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힘줄을 두고 또 이 살이 어, 살을 입히고 또 가죽으로 덮고 생기를 통해서 너희를 살아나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선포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른 뼈도 살릴 수 있는 분이시다. 거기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을 덮고 생기를 넣어서 살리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힘줄도 생기고 살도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생기를 넣어서 살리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전능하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성과 상식을 뛰어넘어서 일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 우리의 상식이 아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래서 아무리 우리 삶에 죽음과 같은 상황이 있다고 해도 너희가 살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적하는, 기적을 경험하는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그렇죠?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가정이 살아나리라. 교회가 살아나리라. 너희의 목장이 살아나리라. 너희의 믿음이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그 음성을 대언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고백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너희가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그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한 번만 더 따라해 보실까요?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 골짜기의 마른 뼈들에 대해서도 너희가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삶에 여러 가지 부족함도 있고 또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 이것이 끝이다, 나도 할 수 없다 그러시는 분이 아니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이렇게 너희가 내가 대언하라 그러니까 이 에스겔이 대언하죠. 그러니까 대언하니까 뼈들을 향해서 대언하니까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었더라. 또 내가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니까 에스겔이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이 에스겔의 대언을 통해서 작용해서 힘줄이 생기고 뼈들이 생, 이 살이 붙고 어, 가죽이 생기고, 그래서 이제 모습이 다 어, 이 회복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 생기는 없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살아나지는 못한 거죠. 죽은 시체처럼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자, 이제 하나가 빠졌습니다. 생기, 성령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이 모습은, 겉모습은 있는데 아직 그 속에 영적인 힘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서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시니까 어 이제 모습만 갖추고 있던 그 마른 뼈들이 드디어 이제 어 살아나가지고 큰 하나님의 군대를 이루었다. 하나님이 뜻하시면 마른 뼈도 군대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대언하는 것, 그것이 역할입니다. 상황이 아무리 좋지 않고 우리의 경험이 아무리 부정적이라고 해도 거기에 갇혀 있으면 안 된다. 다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고 우리를 향하여 대언하고 삶에 대해서 다, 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대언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역할이다. 상황에 상관없이 그대로 대언하는 자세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 현실에 대해서 부정적이거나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지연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내 눈에 보기에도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말씀, 말씀하시는 대로 믿음을 고백하고 대언을 하는 자세가 필요한 거죠.
베드로 같은 경우가 보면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잡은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깊은 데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이고, 무슨 말씀이십니까? 제가 이 바닥에서 삼사십 년 벌써 이, 이 잔뼈가 굵었는데 오늘은 할 수 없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질했는데 거기 한 번 더 내린다고 뭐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그 권능으로 명령하시니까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지만 잡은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랬을 때 밤새도록 그물질을 해도 아무것도 잡지 못했던 그 베드로가 그 한 번의 순종에 보면 그물이 찢기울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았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내리리이다. 이런 자세가 필요한 거죠. 마른 뼈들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하라시면 하고 하나님께서 이 명령하시는 대로 우리가 대언하는 믿음을, 어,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그렇죠. 자기는 아직 어, 정혼한 상태로서 남자와 관계를 가져본 적이 없는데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내가 지금 그 성령으로 잉태됐다 그래가면서 말합니다. 마리아, 처녀 마리아, 어린 마리아가 그 말씀이 다 믿어졌겠습니까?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 무슨 소리냐. 그래가면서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제가 아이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천사가 전능하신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믿음으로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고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수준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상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다. 보면 마른 뼈들로 가득한 골짜기에서 하나님은 군대를 일으키실 수 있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믿고 살아야 된다. 자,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습을, 이러한 일을 보여준 것이 무엇입니까? 앞으로 이스라엘이 지금은 마른 뼈와 같은 존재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면 힘줄이 붙고 살이 생기고 또 가죽을 입히고 해가지고 하나님의 군대처럼 그렇게 강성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또 십일 절에 보면 내가 또 내 영을 너희에게 두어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자, 너희가 지금 절망적인 상황에 있다. 마른 뼈들과 같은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나는 에스골 그 골짜기에 그 마른 뼈들을 살아나게 한 것처럼 너희도 살아나게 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도 마른 뼈와 같은 그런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절망적이고 너무 오래됐고, 야, 내가 할 만큼 해봤는데도 아무 소용없더라, 그렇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주님의 생기가 불면 마른 뼈도 살아나서 살이 붙고 생명이 되고 군대가 될 수 있다. 이것을 우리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러한 은혜와 능력을 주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또 지역, 나라 더 생기 있고 더 힘있게 나아질 수가 있습니다. 현재의 모습이 어떠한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모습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죠. 주께서 아십니다. 아무리 내 마음속에 온갖 슬픔과 역경과 좌절감이 있다 할지라도 그때도 그렇죠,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고백하는 거예요? 마른 뼈가 살아나리라, 내 삶이 살아나리라, 내 가정이 살아나리라, 내 주변이 살아나리라, 우리 교회가 살아나리라, 이런 고백을 하고 주님의 대언을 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러한 믿음으로 기도하고 그 믿음으로 은혜 많이 받아서 오늘도 주님의 생기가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른 뼈들, 허연 뼈들밖에 없는 그 백골의 골짜기로 에스겔을 데리고 가서 그곳에 그 뼈들로 살이 붙게 하시고 뼈가 들어맞게 하시고 생기를 넣으셔서 군대를 이루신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뼈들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주님께서 믿음을 주시고 마음속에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면 그것을 대언하며 그 믿음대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우리 삶의 마른 뼈들이 살아나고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답답한 것을 가지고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주님의 백성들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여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그 가능성을 바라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며 큰 은혜를 누리고 나눔이, 나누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